부평똥씨 원년, 몇 달째 계속된 똥난에 왕은 마침내 똥에 관한 시행령을 발포하기에 이르는데,
일견 일일 똥 종량제에 관한 시행령. 부평똥씨 집안의 모든 강쥐는 하루에 똥을 최대 이 회까지만 눌 수 있으며 하루에 사용하는 배변 패드가 사견 합해서 총 오십 장을 넘으면 안 된다. 이를 어길 경우 모든 강쥐들이 연대 책임을 질 것을 명하노라.
급작스런 시행령에 당황한 사견은 이렇게는 살 수가 없다며 아우성을 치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차마 아무도 왕에게 나서지 못했다. 이에 부평똥씨 집안의 일인자 난이장군이 총대를 메고 마침내 왕에게 직언을 하기에 이르는데,
마마, 무릇 왕은 백성들의 노고를 살펴야 하거늘 똥난이 일어난 원인을 살피지 않고 무조건 똥꼬를 틀어 막으려고만 하신다면 장차 더 큰 똥 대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에 왕은 크게 노하여
왜야, 네가 지금 어명을 거역하려는 것인가?
왕의 노여움을 산 난이장군의 앞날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